네, 안녕하세요. 드박입니다. 여기는 이르쿠츠크에 있는 그 숙소인데요. 4일 동안 이제 이르쿠츠크에 있었고 오늘 제가 몽골로 갈 겁니다. 몽골로 가는 기차 타고 또 갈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르쿠츠크 오고 너무 추워가지고 감기가 걸렸는가 몸이 안 좋아서 바이칼 호수 갔다 와서는 어제 하루 푹 쉬었거든요. 그냥 원래 하면은 여기 이르쿠츠크 시내도 구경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눈도 많이 오고 너무 추워가지고 어제 하루 쉬었고 몽골로 넘어갔다가 한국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오늘 기차 타고 몽골로 갑니다. 그러면 또 기차 타러 가보시죠. 네, 지금 7시고 여기는 아직 깜깜합니다. 여기는 한 9시, 10시 돼도 좀 어둡더라고요. 해가 좀 늦게 뜨는 것 같은데 7시 56분 기차라서 1시간 전쯤에 나왔습니다. 가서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정신 단디 차리고 가보겠습니다.
На третий путь. Платформа номер 2. Выход на платформу производится через третий и четвертый подъезды вокзала и переход через тоннель. Выход в город осуществляется.
이 기차는 여기 이르쿠츠크에서 출발하는 것 같고 이르쿠츠크에서 뭐 울란바토르까지 가는 기차인 것 같습니다.
Пятое место. Проходите, располагайтесь, пожалуйста.
спасибо. 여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출발하기 전이라 그런가 불을 안 켜주시네요. 여기는 2등석이라서 쾌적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아리따운 그 러시아 여성분이 같이 타면 좋겠다 혹시나 뭐 생각했는데 카자흐스탄 사람인데 울란바토르에 뭐 살고 계시는 분이랑 아저씨랑 같이 가게 됐습니다.
Now stay here, I will go, okay? Stay here and I will go and see. Stay here! I say stay here! I only will.
너무 늦었거든요 지금 출발이. 근데 뭐 늦게 왔는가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러셔가지고 왜 저러냐. 근데 영어 쓰시네요. 러시아 사람 아닌 듯? 그래도 같이 가는 아저씨 되게 인상 좋으시고 좋으신 분 같아서 다행입니다. 아주 다행입니다.
Friend.
Friend 이르쿠츠크. Fishing.
Вот это friend.
바이칼?
In, ага, Иркутск.
바이칼. 오.
My friend in, о.
아,
Вот так.
아. Да.
Так можно.
어.
Оказывается. Ну.
오늘은 23시간만 가면 돼서 뭐 갈만할 것 같습니다. 그 앞에도 좋은 아저씨 앉아가지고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Как был, так и остался. Вот как при социализме жили в Казахстане на русском.
Как кофе?
А.
Так, разрешите.
Натуральный кофе. Привет.
Спасибо.
Так, мужчины, ну что нам, сахар, сливки нужно?
Да.
Сахара сколько?
И того, и другого, и побольше. Ой.
<laughs> А поточнее?
Русский сахар.
사할.
А, корей?
까리 설탕.
Как?
설탕.
Сальтан.
다 설탕.
О.
Спасибо.
Пожалуйста.
Спасибо.
Drink.
Drink? Drink? Да. 아, 커피 사주셨습니다.
И давай.
아.
И кофе.
아.
А, это организм.
어. 아.
Иммунитет хороший.
와.
А my fish, это fish.
아, 얼음.
Это
아, 어.
уже так. Это
어.
Не бойся. Вот дядя.
애기야 미안해. 울려서 미안해. 위스키 한 잔을 먹고 이제 커피 먹으니까 감기 기운이 조금 더 올라오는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밑에 칸에 1대1로 지금 둘이서 가고 있는데 진짜 쾌적합니다. 이 열차는 이제 이르쿠츠크에서 출발해서 뭐 울란우데 뭐 이렇게 거쳐가지고 몇 군데 이렇게 거쳐서 몽골의 울란바토르로 가는 열차인데 차가운 날씨를 뚫고 막 영하 한 20도 30도 되는데 대단하다. 대단하다. 아, 컨디션만 좀 좋았으면은 좋았을 텐데 이 내 몸에서 느낄 수 있는 그 극한의 추위를 느껴서 그런가 감기 걸려버렸습니다.
Там идет как на первом месте приоритетный русский язык.
Это с Слюдянкой, да?
Да. Вот дорога автомобильная.
А,
Это съедает. А их целые эти стаи как налетит.
Море. <laughs> Это не это озеро. Озеро.
А, вот этот. Zero zero. Алкоголь zero.
Да. Спасибо.
С Новым годом.
Спасибо.
Ладно.
Угсаагүйн тул дээд төрөл тайж угсаатан эзэс дээдсүүд үзэн ядаж байдаг. Люба, Люба, энэ чинь үг шүү дээ.
Уважаемые пассажиры, 10 декабря 2023 года с 0 часов московского времени вводится в действие новый
울란 우대역에 내렸습니다. 여기서 한 30분 정차하고 가는 것 같고, 와, 너무 추워가지고. 자, 스위치? 아, 빵이나 좀 살까? 아. 이거 저 먹을 것 같이 사오신 것 같은데, 진짜 좋으신 분이네.
И бурят.
아, 울란바토르 역에 잘 내렸습니다. 와, 여기 또 진짜 엄청 추운데 지금 7시거든요, 아침? 근데 숙소도 예약 안 해가지고 뭐 들어갈 수 있는 데 있나 한번 가봐야 됩니다. 지금 어제 몸도 안 좋아가지고 이 영상도 많이 못 찍어가지고 일단 뭐 들어갈 데 있는가 가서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제 오늘 영상은 그 러시아 이르쿠츠크에서 몽골 울란바토르로 오는 영상이었고요. 이거 몸도 안 좋고 해서 안 찍을까 하다가 그래도 추억이고 기록이겠다 싶어서 찍긴 찍었는데 다음 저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숙소에 잘 도착했고, 야, 울란바토르 여기도 엄청 춥고 지금 영하 28도입니다. 영하 28도. 카드 결제도 다 되고 일단 뭐 예약하고 뭐 소통할 때 영어로 다 가능하니까 오자마자 느꼈던 건 좀 편한 느낌? 그리고 생긴 것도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랑 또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뭔가 친근한 느낌을 딱 들었습니다. 몽골 딱 처음에 들어오니까. 이상 가드박이었습니다. 들어가십시오.